그러니까 이게 기가 막히게 이게 절간을 잡아줘요. 멋지게 잡아줘요.
명전시스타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선생님, 샤인머스켓 저희 이제 수확 좀 얼마 안 남았다고 해서 왔는데 선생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김천에서 샤인머스켓 작년에 식재했고 원래 이제 처음 달았는데, 제가 뭐 초보 농사꾼이라서 잘은 못 짓지만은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980평 근 1000평인데 2년차에 좀 많이 달았어요.
네. 네.
6500송 달았어요. 지금 현재는 비가 자주 오는 바람에 잎관리가 문제가 되고, 샤인머스켓은 지금 당도가 전체적으로 잘 안 오르고 있어요. 지금 잎이 좀 많이 탔잖아요. 제가 농사 처음이라 잘 모른다 그랬잖아요.
<laughs> 네.
가리를 주니까 칼슘 결핍 현상이 나요. 그래서 처음에 칼슘을 주니까 가리가 하면 가리가 잎이 끝이 타는 현상이 나거든요. 가리 부족 현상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잎이 끝이 탔다.
그런데 크게 이제 문제는 어차피 수확하기 때문에, 근데 원래 제가 잎을 많이 뺐기 때문에 이런 데 보시면 앞이 잎이 남아 있어서 크게 문제는 없어요.
과일은 아직 문제가 없고. 잎 두껍네요, 선생님. 이 정도면 잎 두꺼운데요?
잎이 괜찮죠. 이게 잎이 두껍죠, 전체적으로.
이 소리가 이게 다르잖아요. 이런 소리가 나야 되거든요. 그리고 잎이 많이 있는데도 그래도 어느 정도 햇빛도 많이 들어오는 상태이고. 우와! 선생님, 근데 보기에는 진짜 상품처럼 보이는 게 과 비대나 이게 과립중이라고 하죠. 한 알에 한 15g 이상 나갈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제가 원래 처음 농사라 가지고 지베렐린만 하고 비대를 한 번도 안 했어요.
네. 네.
몰라 가지고.
어? 과 비대를? 알 섞기만 하셨는데 이렇게 알이 커요?
알속기만 했어요. 색깔은 괜찮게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알이 크기가 너무 좋아요. 헉, 뭐, 우와, 장난 아니다 진짜.
뗀뗀할 거예요. 예? 예?
터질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진짜 <laughs> 통실통실한데요?
이걸 단단하게 해주는 게 뭔지 알아요?
이게 시스타죠. 그리고 시스타를 쳐서 이게 땡땡하다고 하잖아요.
예.
이게 사실은 무게가 많이 나가거든요.
많이 나가요.
네.
<laughs> 제 거 이렇게 재면은 남들 거보다 무게가 많이 나가요.
<laughs> 그러니까 똑같은 크기라도 이게 무게가 많이 나가요.
<clears throat> 예. 이 절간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요게 보면은 절간을 한번 보시면은 정확하게 잡혔잖아요.
아.
이 작년에 일정하게 잡혔죠, 전체적으로.
일정하게 이렇게 절간이. 네. 네.
제가 이제 이 규산에 관해서 관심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인터넷 규산 시스타 액체, 그래갖고 거기 찾아가서 조미나 사장님하고 통화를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평균 이걸 계속 쳤어요. 엽면 시비하고 관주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시스타 액체가 기가 막히게 이게 절간을 잡아줘요. 멋지게 잡아줘요. 작년에 제 절간이 하나 쫙 빠진 게 있어요. 제가 한 한 번인가 시스타를 빼자면 적이 있어요. 시스타를 빠자머니까 얘가 절간이 보통 요래 나가는데 한 번 이상 나간 게 제 전같이 한 번 그런 적이 있어갖고 통화한 적이 있어요. 제 나무 한번 보세요.
네.
2년차입니다. 2년차.
근데 되게 두꺼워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건지.
보통 사람들 오면 이게 3년차 이상이라 그러거든요.
아, 엄지랑 검지가 만나는 그 둘레 정도.
이게 지금 여기서 한번 재봐요.
여기는 안 닿네요.
다른 데 조금 비해 가지고 제가 수세가 강했어요. 좀 세력이 좋았어요. 세력이 좋은 나무들이 이 열매를 크게 맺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사인에서 하고 싶은 거는 수세를 좀 강하게 길러요. 그 수세를 강하게 기르려 그러면은 규산이 하는 역할이 불용화된 인산 있죠. 이 인산을 끌어올려줘요. 인산은 안 움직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해야 되는데, 규산이 불용화된 비료도 분해시키지만은 그 인산을 규산이 한 올라가면 뭐 평균적으로 한 4-5개 인산을 끌고 올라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규산을 관주 엽면 시비를 많이 해요. 제가 시스타를 액제나 잎상을 써보니까 어떤 좋은 면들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경쟁이 되게 많아졌는데 그만큼 하는 분들이 많아졌지만 사실은 고품질 샤인머스켓을 내놓는 분들은 그럴 것 같아요.
극히 드물걸요? 그러니까 이제 샤인은 첫째 이게 당도도 올려야 되지만은 식감도 있어야 되거든요. 그 식감은 규산 쪽에 제가 그거는 제가 써봐서 권장을 해요.
저희 내년에는 이거 추천드려요.
홍보하시라고? 아, 이거 뭐 진시황?
이게 시스타의 유황이에요.
이게 뭐예요?
시스타의 효과는 그대로 나오고 거기 플러스 유황의 효과가 나오니까는.
저는 아직 이거를 신시황은 안 써봤고 내년에 한번 써보고 내년에 좋게 당도 이 시점에 18브릭스 나오면은 연락 한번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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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시점에? 아, 진짜 부탁드려요.
<laughs>
18브릭스 꼭. <laughs>